위무력증은 환자와 의사가 서로 잘 협력하고 노력해야 심한 위무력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심한 위무력증 치료는 단시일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저의 경험상 가벼운 경우는 삼 개월 이내에도 호전될 수 있지만 심한 경우는 삼 개월 이상, 육 개월, 일 년까지도 치료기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환자의 증상이 개선되고 위장의 운동기능, 즉 위장의 움직이는 힘의 향상 여부는 나중에 위장 공능검사, 재검사를 통해 처음 내원 시보다 위장의 움직이는 힘과 자율신경의 기능이 향상되었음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위무력증 환자들이 한의학적 치료를 통해 증상이 어느 정도 호전이 되면 치료가 끝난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후에 다시 쉽게 재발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환자가 느끼는 증상의 개선이나 호전이 치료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많은 위장병을 비롯한 위무력증과 같은 위장장애의 치료 목표는 자각증상의 호전과 더불어 뱃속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위장의 기능들, 즉 수축력, 배출기능, 자율신경의 기능들이 정상인과 비슷한 수준으로 향상이 되어야 온전한 치료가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자 개인의 증상은 물론이거니와 뱃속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위장의 기능이 향상이 되어야 나중에 쉽게 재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